네, 오른쪽 봐주세요. 시선은 왼쪽 부탁드립니다. 네. 네.
제일 고생스러웠던 거는 이렇게 보시기에는 카체이싱 같은데 저는 저번에도 인터뷰에서도 계속 얘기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쌓아져 있나 봐요. <laughs> 그게. 예, 저는 중간에 보시면 수영장 노출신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가운을 이렇게 멋있게 벗고 이제 그날 촬영 정말 따뜻한 물에서 촬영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별 생각 없이 와서 가운을 벗고 다이빙을 했는데 그게 찬물인 거예요. 예. 찬물에 또 제가 체력을 또 이렇게 몸을 만든다고 한 2, 3주부터는 거의 탄수화물 섭취도 안 했고 3, 4일 전부터는 물도 한 두 모금, 세 모금만 마시면서 예, 이렇게 촬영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 상태, 체력이 바닥난 상태에서 찬물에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하늘이 핑 돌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아니 감독님 물 좀 데워놓지 그랬어요 지금. <laughs> 예, 이렇게 하루에 한두 시간씩 열심히 걷거나, 예, 따로 운동할 장소가 없어서, 예, 걷거나 아니면 한 3주 전부터는 탄수화물 섭취를 거의 안 했어요. 그리고 3일 촬영하기 3일 전까지는 거의 물도 왜냐면 이게 몸에 있는 수분을 빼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좀 또 슬림하게 나오거든요. 예, 운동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먹는 거라도 제대로 먹었다가는 이렇게 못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렇게 준비를 하고 정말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했는데 찬물이라는 거에 정말 일단 깜짝 놀랐고, 예, 그리고 또 그렇게 또 한 열 몇 시간을 그 찬물에서 촬영을 했는데 한 10분 정도만 들어가 있어도 정말 동상이 걸릴 정도로 마비가 올 정도로 차가워서 그때 당시에 촬영하면서 중간에 정말 포기하고 싶었을 때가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와서 이렇게 편집된 거를 이렇게 또 봤는데 원래 지금 나왔던 것처럼 길게 안 나왔었거든요. 예, 이렇게 바스트에 시작해서 바로 다이빙을 해서 <laughs> 몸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감독님한테 좀 투덜댔더니 예, 풀샷하고 이렇게 좀 넣어주셨더라고요. 감독님 고마워요. <laughs>